네, 안녕하세요. 3학년 친구들. 자, 오늘은 예비 고1을 위한 고등 국어 기초 개념 강의 세 번째 강의 시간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2019학년도 3월 고1 모의고사 보면서 우리 지난 시간에 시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죠? 그쵸? 상황, 정서, 태도에 따라서 분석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자, 오늘은 이미지에 관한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합니다. 시를 보면 이미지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시의 상황을 조금 더 생생하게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가 시를 파악할 때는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이미지를 파악해서 화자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 시적 상황, 정서, 태도를 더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지란 무엇인가 한번 알아볼게요. 이미지란 시를 읽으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느낌이에요. 무엇을 자극할까요? 이미지를 보면? 그렇죠. 여러분들이 잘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를 읽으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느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럴 때 상상력을 자극한다라고 하죠. 이미지는 다른 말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로 심상이라는 표현으로 쓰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몸이 건조한 단어를 볼 때와 아니면 우리의 감각적인 표현, 예를 들어서 아주 달콤한 아이스크림 아니면 아주 서늘한 그런 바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이런 우리의 감각을 자극하는 단어를 보면 우리의 상상력이 자극되기도 하죠. 그쵸? 그 다음에 대상을 어떻게 느낄 수 있다고요? 그렇죠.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그냥 아버지의 옷자락 이렇게 하지 않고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뭔가 더 아버지의 옷자락을 더 생생하게 느낄 수가 있지요. 그렇죠. 그런데 이 이미지에는 심상뿐만이 아니라 긍정적인 이미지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긍정적 이미지와 부정적 이미지는 화자가 이 대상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취하는가, 그리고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주제를 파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감을 활용한 심상 표현 말고도 긍정적 이미지와 부정적 이미지를 알아두어야 해요. 첫 번째 긍정적 이미지는 화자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대상들에게서 느껴지는 이미지야. 시를 읽다 보면 아, 화자가 이 대상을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like, 그쵸? 아, 그리고 아끼는구나, 그리고 아, 자신이 처한 상황에 굉장히 만족하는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이 화자는 이 지금 이 대상과 함께 있는 것을 즐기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받는다면 그것은 바로 긍정적인 이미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긍정적인 이미지에는 우리가 선생님은 플러스를 사용해서 시에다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이미지에다가는 마이너스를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중3 교과서에 까마귀 눈비 맞아를 읽으면서 선생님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썼잖아요. 그쵸? 네, 단종의 편에 서서 열심히 충성을 다하는 신하들에게는 플러스를 쓰고요. 다음에 세조의 왕위 찬탈을 도와준 친구들에게는 마이너스를 붙여줬어. 그쵸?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를 읽으면서 시의 화자가 긍정적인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으면 플러스, 부정적은 마이너스 이렇게 파악해 놓으면 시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이미지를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은 조금 밝고 긍정적인 시어들을 찾아주면 돼요. 시어나 정서나 태도. 예를 들어서 나는 시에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나는 활짝 핀 해바라기가 좋아 라고 했을 때 좋아라는 어떠한 시적 화자의 정서가 그대로 나와 있죠? 그러면 해바라기는 긍정적인 대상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느낌적으로 느낄 거야. 이건 진짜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여러분. 자, 부정적인 이미지란 화자가 바람직하지 못한 것, 회피하고 싶어하는 대상에서 느껴지는 이미지예요. 이거는요, 어떻게 우리가 느낄 수 있냐면, 아, 화자는 이 상황을 지금 힘들어하는구나. 힘들어하는구나. 이 상황에서 지금 벗어나고 싶어 하는구나. 그 다음에 이 상황을 되게 안 좋게 보는구나. 이런 느낌이 여러분들이 느껴진다면 요거는 부정적인 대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그래요. 분명히 이게 긍정적인 이미지인데, 아니 분명히 부정적인 이미지인데, 선생님 저는 이런 느낌이 느껴지는데요? 자기의 의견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여러분들의 의견보다 국어라는 과목은 시적인 화자, 아니면 시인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시 속에는 분명한 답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밝고 긍정적인 시어나 아니면 어둡고 부정적인 시어, 이런 명확한 근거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줘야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 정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긍정적 이미지의 시어를 사용하여 뭐 어떤 대상에 대해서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상 말고도 이 두 가지 이미지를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실전 연습해보라고 대장간의 유혹이라는 김광규 시인의 시를 가져왔어요. 아, 굉장히 여러분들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제 손으로 만들지 않아 한꺼번에 싸게 사서 마구 쓰다가 망가지면 내다 버리는 플라스틱 물건처럼 느껴질 때 나는 당장 버스에서 뛰어내리고 싶다. 현대 아파트가 들어서며 홍은동 사거리에서 사라진 털보네 대장간을 찾아가고 싶다. 풀무질로 이글거리는 불 속에 시우쇠처럼 나를 달구고 모루 위에서 벼리고 숫돌에 갈아 시퍼런 무쇠 낫으로 바꾸고 싶다. 땀 흘리며 두들겨 하나씩 만들어낸 꼬무랑 꼬부랑 호미가 되어 소나무 자루에서 송진을 흘리면서 대장간 벽에 걸리고 싶다라는 이런 굉장히 아름다운 시였는데, 자, 여러분들 딱 시를 보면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어떤 걸 활용해서 시를 분석하라고 했죠? 그렇죠. 제일 먼저 시의 상황정서 태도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지금 얘가 자꾸 어떠어떠하고 싶다, 어떠하고 어떠하고 싶다, 뭐 이렇게 하죠. 지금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시대를 한번 파악해 볼게요. 플라스틱 물건처럼 느껴질 때 나는 당장 버스에서 뛰어내리고 싶다. 현대 아파트가 들어서며 홍은동 사거리에서 사라진, 지금 여기 보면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시대는 우리 현대 시대, 그쵸? 지금 산업화가 이루어진, 지금 플라스틱이 막 생기고 자신의 개성은 잃어가고 우리 사람이 플라스틱 물건처럼 이렇게 무언가 만들어진 물건처럼 개성을 잃고 그 다음에 나의 주관이 없어졌어요. 그쵸? 현대 아파트가 들어서고 홍은동 사거리에서 무언가가 사라졌대. 산업화가 이루어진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무엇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딱 생각했을 때에는? 그렇죠. 선생님이 여기 밑줄 쳐놨는데 플라스틱 물건, 요게 바로 부정적인 이미지. 그리고 현대 아파트가 들어서며 현대 아파트가 들어섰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싫대. 그 근거는 뛰어내리고 싶대요. 뛰어내리고 싶대. 그다음에 홍은동 사거리가 아닌 털보네 대장간을 찾아가고 싶다고 했으니까 홍은동 사거리에서 사라진 털보네 대장간을 찾아가고 싶다니까 그거를 없앤 현대 아파트에 대해서는 부정적 이미지가 당연히 느껴지겠죠. 그쵸? 그래서 이 플라스틱 물건, 현대 아파트는 모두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싫어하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긍정적인 이미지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현대아파트가 들어서며 없어졌던 털보네 대장간을 찾아가고 싶대. 근거는 이거예요. 무언가를 찾아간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좋아하기 때문에 찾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풀무질로 이글거리는 불 속에 대장간에서 얘들아 무언가를 만들려면 불 속에 쇠를 달구고 모루 위에서 벼리고 숫돌을 갈아서 시퍼런 무쇠낫으로 바꾸고 싶대. 자기가 플라스틱 물건이 아니라 무쇠낫이 되고 싶대. 왜 그럴까? 그렇죠. 플라스틱 물건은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잖아. 자기가 굉장히 수동적인 물건처럼 느껴진 건가 봐. 근데 무쇠낫이라는 거 하는 것은 대장간에서 하나하나 무쇠를 달구고 만들어내는 어떤 개성 있는 존재잖아. 그걸 비유한 것 같아요. 시퍼런 무쇠낫은 그래서 자기가 되고 싶다는 거니까, 플라스틱 물건이 아닌 시퍼런 무쇠낫이 되고 싶다는 거니까 바꾸고 싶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자기가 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어. 꼬부랑 호미가 되고 싶대요. 꼬부랑 호미가 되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 이런 게 뜨니까 이런 단어가 쓰였으니까 아하, 이거는 긍정적인 이미지구나 라는 걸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산업화 시대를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이 플라스틱 물건처럼 굉장히 개성 없고 그 다음에 수동적인 로봇처럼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지금 비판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털보네 대장간, 시퍼런 무쇠낫, 그 다음에 꼬부랑 호미, 이런 거는 바로 긍정적 이미지겠죠. 옛날에 있었던 그런 단어들, 긍정적인 이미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저 정서를 한번 찾아볼까요? 정서? 정서를 어디서 찾으면 좋을까요, 여러분? 자, 뭐뭐 하고 싶다, 찾아가고 싶다, 대장간 벽에 걸리고 싶다, 그리고 뭐 뛰어내리고 싶다. 이 사람은 뭐뭐 하고 싶은 게 많아요. 그쵸? 여기가 그 사람이 느끼는 감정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개성을 잃었어. 플라스틱 물건처럼 개성 잃은 삶에서 벗어나서, 그리고 두 번째 정서는 시퍼런 무쇠낫과 호미가 되어서 대장간 벽에 걸리고 싶대. 그러니까 옛날 산업화로 인해서 잃어버린 자신의 개성과 그 다음에 자신의 주관을 찾아서 어떤 그런 개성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 털보네 대장간에서 일일이 찍어서 만들어내는 그런 무쇠나 호미처럼 정성과 개성이 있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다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주제는 그래서 대장간의 유혹은 주제는 개성 있는 삶을 살고 싶은 현대인의 어떠한 현대사회를 비판하는 그런 주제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어요. 요런 게 되게 많아요. 사실 여러분들 고등학교에 진학하면 고향 상실 모티프를 가지고 쓰여진 작품들이 많은데 좀 어렵죠. 고향 상실 모티프. 고향을 잃은 상황을 가지고 여러 가지 주제를 펼쳐내는 작품들이 많습니다. 이것도 맞는 것 같아. 이거는 고향을 상실한 건 아니지만 산업화로 인해서 자신의 개성과 자신의 모습, 그걸 상실한 거잖아. 그쵸? 플라스틱 물건처럼 느껴지는 점에서 나의 개성을 잃었어요. 이 사람 개성 상실이네. 그렇지만 공통점은 산업화로 인해서 뭐 고향을 상실했다든지 자신의 개성을 상실했다든지 그러한 작품들이 많아요. 얘는 산업화로 인해서 자신의 개성을 상실했지만 고향을 상실한 작품 중에 가장 유명한 작품이 여러분들 혹시 삼포 가는 길이라는 작품 봤나요? 황석영 작가의 삼포 가는 길? 네, 삼포 가는 길은요, 세 명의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영달, 그리고 정씨, 백화가 나와요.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할게요. 삼포 가는 길. 이거는 단편 소설이라서 여러분들이 금방 읽어도 읽을 수 있어요. 영달과 정씨와 백화라는 세 인물이 나와서 이 사람들 모두가 삼포로 떠나게 되는 그런 길을 그린 거야. 영달이라는 사람은요, 공사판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공사가 갑자기 중단되자 다른 일거리를 찾아가다가 아하, 삼포에 가면 일거리가 많겠구나 라고 해서 삼포에 가는 중이고요. 백화라는 인물은요, 이분은 술집에서 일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에요. 국밥집에서 도망을 쳤어. 결국에 술을 팔던 색시가 국밥집에서 도망을 쳤어요. 이 사람은 22살의 나이로 산전수전을 다 겪은 그런 젊은 여자예요. 네네. 그런데 이 백화는 삼포에 가는 이유는 영달과 마찬가지로 도망을 쳐서 뭔가 자기에게 맞는 그런 일자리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삼포에 갑니다. 정씨는 그럼 삼포에 왜 가냐? 정씨는 왜 가냐면 정씨는 공사판을 떠돌아다니는 그런 노동자예요. 그렇지만 닥치는 대로 일을 구하려는 영달과는 다르게 이제 정착하기 위해서 고향 삼포로 가는 거야. 그래서 정씨에게는 이 삼포라는 곳이 고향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요 고향이 어떻게 됐는지 맨 마지막 결말을 보면 굉장히 정씨가 슬퍼해요. 그 이유는 이 셋 모두 기차를 타고 삼포를 가는데 정씨가 어떤 한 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정씨에게 삼포행 기차를 기다리는 동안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삼포가 이제 산업화로 인해서 도시가 개발되면서 호텔 공사장으로 거의 변했대. 자기가 생각하는 고향이 아니라 산업화로 인해서 완전히 달라진 거죠. 그쵸? 물론 삼포라는 고장은 있지만 그 모습이 자신이 어렸을 때 살던 모습과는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고향을 상실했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향 상실에 대한 그 안타까움을 삼포 가는 길에서 주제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런 작품들이 꽤 많아요. 우리나라가 1970년, 80년대 산업화 시대를 겪으면서 사람들의 삶이 정말 많이 바뀌었고 그러면서 내 개성도 상실했다, 내 고향도 상실했다 라고 하면서 비판적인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런 것들이 문학작품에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고등학교 문학작품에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찾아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이렇게 이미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이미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개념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도 수고 많았습니다.